잠시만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시작된 거야?
시작된 건가? 잠시만요. 예, 지금 저기 제주 조별라운드 실방을 켰는데 저기 방송이 지금 나가고 있는지 댓글 한 번만 좀 달아주시겠습니까? 잠시만요.
자, 오늘 잘 치시고 실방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그거 문제 될까 봐.
아, 작두 형님, 클카TV 화이팅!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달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첫 번째 맞죠?
예.
네.
자,
아, 헬리비리님도 오셨고 반갑습니다. 윤슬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 원사홍 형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진행 좀 하게 좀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네, 이제 방송 잘 나가죠?
예. 자, 반갑습니다. 제주 지역장 다선입니다. 오늘 삼다수 대회 코스 세팅으로 아마 백돌이 몇 타 칠까라는 주제로 실방 진행하고요. 자, 첫 번째 오늘 우리 태피디님 이후로 1기 태피디님 이후로 2기 클카TV를 맡으신 닥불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기 저 태피디님이 이제 너무 이제 바닥을 잘 다져 놓으셔서 일기를 맡으면서 좀 수월하게 좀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지금 차가 지나가서 예, 시끄러울 것 같아서.
예, 방송 사고 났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좀 더 이게 그 회원분들하고, 예, 회원분들하고 좀 더 이렇게 좀 교류도 하고 저희만의 이제 클럽 카메라 회원들끼리 또 볼 수 있는 재미도 하고 정보력이 있는 그런 영상들로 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 방식은 고수팀 두 분과 그리고 백돌이님 팀 두 분이 같이 이 코스에서 어떻게 라운딩을 할 거냐는 어떤 주제인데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오늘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네네. 오늘 이제 삼다수 대 KLPGA 삼다수 대 코스 세팅이 되어 있는 그 코스고, 여기서 이제 아마 고수인 강남의 달 누님하고 타미로이 형님하고, 그러니까 그 매치 플레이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긴장감 있는 게임하고, 그리고 다선 지역장님하고 그다음에 저하고는 백돌이 컨셉으로 해서, 네네네, 백돌이 컨셉으로 해서, 근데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둘이는 foursome으로 하겠습니다.
볼을 한 개로. 예, 볼 한 개를 가지고.
그러니까 일부, 네네, foursome으로 할 거고, 그다음에 일부 홀에서는 각자 플레이, 파3에서는 이제 그런 이벤트들이 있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전후반을 좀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저기 나름대로 오늘 예상 스코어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상 스코어는 뭐 백돌이들은 뭐 100 언더를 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구장은 저도 우리들 CC 처음 와봤는데 언더는 가능할 것 같고, 혹시 지역장님은 제주 지역장님은 몇 개?
뭐 제가 보고 언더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저희 <laughs> 아, 저희는 백돌이들 언더는 100개 이하면 99개면, 예, 99개면 1 언더.
아니 뭐 언더. 예. 아, 100개 이하. 아, 100개 이하. 아, 예, 100개 이하를 목표로.
네.
자, 그럼 오늘 이벤트가 그 아마 고수나 백돌이 스코어 맞추는 이벤트는 있습니까?
네네. 네네네. 네, 저기 처음에 그 카페 게시글에 공지를 해드렸듯이 매 홀마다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 홀마다 이벤트가 있으니까 집중해서 보시면은 득템을 많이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좀 나눠 가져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중복은 조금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메인 그 이벤트는 1번, 첫 번째는 고수 두 분의 스코어를 맞춰라.
네. 네. 네네. 네네. 그 부분도 제가 매 홀마다 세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때 그때 문제가 나갈 거고, 제가 네네네네.
네. 예. 아니, 전체 스코어에 대한 그거 이벤트는 언제, 지금부터 언제까지 뭐 해야 되는, 진행하면서 하시는 걸로.
네네네. 그건 진행하면, 예, 됐다, 예, 짜놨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제주지역장하고 만나서 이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laughs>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안 됐고, 그리고 오늘 저기 애써서 주시는 분이 저기 에스더 짱님이 저희가 18홀 내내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그 집중력을 가지고 보셔서 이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더 짱님한테 부탁을 했고 4시간 반 동안 좀 저기 체크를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타쿨님 화이팅 한번 하고요, 우리는.
예. 네네.
자, 그 다음에 클럽 카메론 매니저님을 모셔서 또 오늘 그 전반적인 클카TV에 대한 어떤 소감이나 소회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니저님,
화이팅. 화이팅 하자는 거 안 하네.
아, 화이팅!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자, 매니저님 오십니다.
예, 대장님 오십니다. 네. 제가
안에서 인터넷 그 상에서라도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지금 인터뷰를 한다고 소통을 못했는데 그 부분은 좀 양해 좀 구하고 좀 이따 라운딩 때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예, 저기 저희는 빠지겠습니다. 일단. 자, 매니저님 나와주십시오. 말씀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클럽 카메론 매니저 민성아빠입니다.
우! 떨어지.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클카TV가 시작한 지가 이제 1년이 넘었고 1년 한 4개월 정도 됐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잘 되고 있고, 우리 클카TV나 클럽 카메론은 희노애락을 함께 하는 곳이니까 뭐 슬픈 일도 요즘 뭐 있고 또 좀 뭐 좋은 일도 있고 모두가 슬플 때는 좀 위로를 해주시고 좋은 일에는 또 박수도 보내주시고, 예, 그렇게 함께 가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클카TV는 뭐 특별한 유명인이나 어떤 뭐 프로님들이나 이런 위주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원들을 위주로 해서 회원님들이 뭐 100개를 치든 110개를 치든 이렇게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곳이니까 비록 뭐 좀 실수도 많고 그리고 좀 골프의 실력이 좀 미천하더라도 그걸 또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클카TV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요즘 멤버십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알바트로스님들 꼭 멤버십 가입하세요. 그 한 달에 스타벅스 한 잔 값밖에 안 됩니다. 전 너무 아끼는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얼굴,
얼굴. <laughs>
얼굴. 감사합니다.
자, 클럽 카메론 매니저님 인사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오늘 예.
자, 다음은 말씀해 주십시오.
아, 네. 그리고 요번에 고수 대전에 참가하시는 강남의 달 누님하고 타미로 형님 모시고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각오라야 할 거 뭐 있습니까? 열심히 임하고 열심히 치고 열심히 재밌게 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타미로 형님. 예. 부드러운 스윙을 가지고 계시는 타미로 형님. 네.
반갑습니다. 타미로입니다.
보경 아빠님 2,000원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우와, 돈 쌌어.
네, 말씀 끊어서. 네.
언니 말하니까 바로 돈을 쏘는 거야?
보경 아빠님 좀 더 쏘세요.
이건 아니잖아.
네, 오늘 뭐 실방 한다 해서 나름 좀 긴장 좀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즐겁게 라운딩하고 뭐 재밌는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기 이제 대회를 이틀 앞두고 선수분들이 지금 연습 라운딩도 하고 퍼팅장에서도 많이 연습을 하는데, 방금 전에 저희 인터뷰 활동한 박민지, 예, 올해 핫한 선수고 지나가셨고, 요 앞에 카트에 있는데, 제가 뭐 부르면 바쁘실 것 같아가지고 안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저기
바쁘시면 한번 불러보시죠, 왜? <laughs> 아, 한번 불러보시죠.
뭐 살짝 불러. 아, 근데 저기가 있어가지고 프로 그 저기 박민지 프로님 안 들리시나?
뭐가?
맞아요. 예. 맞는데. 사평님 10,000원 감사합니다. 못 들어. 아, 예. 지금 예. 야, 인사만 하고 갔습니다. 예, 인사만 하고 가고 잠깐 인터뷰를 예, 부탁드리려는데, 작두 형님 5,000원 감사합니다.
예, 인사만 하고 가셨습니다. <laughs> 예.
아, 그리고 저기 첫 번째로 댓글 달아주신 분한테 제가 특별한 선물을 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처음에 세팅하면서 채팅창을 안 열어놔가지고 채팅창을 연 순간에 첫 번째 했었던 분이 작두 형님이었는데, 혹시 그 전에 댓글 다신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혹시 그거 파악되시는 분 있으세요? 없으시면 작두 형님을 일바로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역광이라 가지고, 예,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저희가 마지막에 한번 체크해보고, 예.
아, 네, 역광에다 지금 화면 반전을 시켜야 되는데, 예. 아, 예. 예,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잘 나오는 건가요?
추후에 체크해가지고.
똑바로 나오는 거죠? 예, 반전을 안 시켜놔서 그렇고요. 예, 계좌번호 테바 계좌번호 좀, 아유, 이 사람은
예, 계좌번호는 지금 여기서 찍으시면 안 되고요.
예, 저기, 네,
예, 우리가 지금 역강에 화면이 지금 너무 어둡게 나와가지고 제가 약간 노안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그리고 첫 번째 댓글을 달아주신 분한테 저희가 어마어마한 그 선물을 준다고 제가 게시를 했는데, 일단은 제가 파악하기로는 작두 형님이 첫 번째 게시글을 달아주셨고, 작두 형님한테는 그 전반, 저희가 전반 라운딩 하고 끊고 후반 라운딩 하고 또 끊을 건데, 전반 라운딩하고 후반 라운딩을 연속으로